로스트아크 모바일을 MMORPG로 개발하면서 저희가 세운 목표는 보다 많은 사람들이 쉽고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또 다른 하나의 로스트아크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야, 로아M 하자. 그냥 서버 나중에 정해서 다 같이 갑시다. 이건 하는 게 맞다. 나도 내 아내 하고 싶은데 내 아내 거실에 있어서.
저희는 원작의 여러 클래스는 물론 오리지널 클래스 라인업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8종의 클래스는 내일부터 진행되는 비전 프리뷰 플레이 행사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가운데가 소드마스터 아니야? 아, 맞네. 야, 근데 왜 이런 커마가.
많은 또 피드백을 바탕으로 우리 소드마스터가 이렇게 새롭게 리뉴얼 되었습니다. 외형뿐만 아니라 전투 액션도 많이 발전을 했고요. 여기 하나 더 저희가 준비 중인 두 번째 오리지널 클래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처음 공개하는 귀멸사는 로스트아크 모바일만의 새로운 전투 스타일을 선보이는 캐릭터입니다.
이번에 PC에 나왔으면 진짜 한 2000 썼다 나. 와, 씨.
악을 봉인하고 처단하는 멸마의 추격자라는 컨셉을 가진 첫 남성 요즈 클래스, 영상을 통해 한번 만나보시죠.
아니, 브금이 너무 좋다. 아, 나는 원래 무협을 너무 좋아해서. 플레이 장면 보여주나? 아, 나 진짜 안 보여줘.
내 손안의 hack and slash MMORPG를 목표로 원작의 깊이 있는 전투를 누구라도 손쉽게 즐길 수 있도록 개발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취향을 수용하기 위해 조작 버튼의 위치, 크기, 모양까지 모험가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와. 야, <laughs> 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사용자의 전투 스타일에 맞춤 구성이 가능한 스킬 콤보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콤보는 cool time, 아이덴티티는 물론 다양한 조건들을 조합해 자신만의 전투 흐름을 하나의 콤보 버튼에 담을 수 있습니다.
상황에 맞게 자동으로 배틀 아이템을 선택해주거나 위치를 이동시켜 카운터를 발동시켜주고 위급한 순간엔 하나의 버튼 조작만으로 적의 공격을 회피할 수 있도록 전투를 보조합니다.
되게 라이트해졌다. 그냥 로아 2 수준인데요?
로스트아크 모바일의 군단장 레이드 발탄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궁금하다. 기믹은 똑같은 것 같던데?
지금까지 소개한 전투 시스템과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님 아내 이미지.
발탄이 광역 공격을 할 때 스마트 회피를 사용해보세요. 순식간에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번엔 배틀 아이템으로 위기를 넘겨보죠. 상황에 맞게 자동 전환되니 필요할 때 바로 사용하면 됩니다.
아, 우와.
지금이 바로 카운터 어택 타이밍입니다. 카운터가 가능한 순간 스마트 카운터 버튼이 활성화되니 터치 한 번으로 반격해보세요.
오.
발탄의 강력한 공격! 완벽한 타이밍에 회피하면 저스트 회피가 발동합니다.
우와.
성공 시 강타 공격으로 추가 피해를 줄 수 있죠.
우와.
발탄이 기운을 모으고 있군요. 화면 터치, 기기 흔들기, swipe 등 스마트폰만의 조작 방식으로 발탄의 공격을 저지할 수 있습니다. 레이드 중 캐릭터가 사망했습니다. 해리리크가 원인 분석을 시작합니다.
아, 해리 리크구나, 쟤가.
사망한 상황과 보스의 전투 패턴을 확인해 다음 전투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이야, 이야, 좋다.
이제 다시 도전할 차례입니다. 전투의 주요 시점은 프로키온의 권능으로 자동 저장됩니다.
오!
저장 시점을 선택해 전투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파티원이 부족해도 용병 시스템을 이용해 파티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파티 부담 없이 짧은 템포의 호흡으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여러 컨텐츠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파티 기반의 PVE 컨텐츠는 가장 기본적인 즐길거리입니다. 가디언 토벌 경쟁전은 PVE 방식으로 각자의 플레이 결과로 승부를 겨루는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새롭게 준비 중인 오리지널 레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레이드에서는 시공간을 넘나들고 차원을 조종하는 보스를 만나시게 될 텐데요. 단순히 피하고 때려서 이기는 방식을 넘어 다른 감각으로 풀어가고 있는 컨텐츠입니다. 신규 레이드 보스 디마리엘 teasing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분이 보스셔? 우리 쪽도 좀 침공해 주시면 안 될까?
타락한 라제니스 포지션인 것 같은데, 일단 라제니스는 확실한 것 같은데
이 레이드는 계속해서 변화하는 시공간과 차원이 전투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구조로 설계되고 있습니다. 매 순간의 선택과 결정이 공략을 좌우하는 한 차원 높은 신선한 재미를 선사할 것입니다.
제가 해리리크네.
AI가 우리 일상 속으로 스며들어 많은 도움과 변화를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방금 만나보신 해리리크 역시 AI 기술로 탄생한 캐릭터로 감정을 나누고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는 새로운 존재입니다.
약간 흑정령 포지션?
나만의 스타일로 캐릭터를 꾸미고 용병의 수다와 함께 전투를 즐기고 필드에서는 예기치 못한 놀이들이 자연스럽게 펼쳐지는 세계, 보다 생동감 있고 다채로운 세계를 만들기 위해 AI 기술을 게임에 녹여내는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게 뭐, 야, 야, 이게 무슨, 와, <laughs> 야, 이게 뭐, 야, 이게 말이 되냐? 그 아까 자동 수동은 적당히 잘 이식한 것 같고, 레이드 얼마나 잘 뽑느냐, 그리고 수바 AI 도입한 건 좀 레전드긴 하고, 본가에서 좀 해달라는 게 초반에 너무 많이 나왔어. 기존의 지스타 때 로스트아크 M 보고 되게 회의적이었거든요. 어차피 PC에 있는 거 그냥 언리얼 5로 하는 거 아니냐 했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나오면 솔직히 업데이트 잘해주고 이제 이 상태에서 성장 루트랑 BM만 좀 잘 다듬으면 초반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 난 내수는 다 놓칠 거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되게 잘 해놓은 것 같네요. 솔직히 그냥 오늘 약간 뱀눈 뜨고 깔릴 거 좀 찾으려고 했는데 아직은 모르겠다. 너무 호평인가? 생각보다 너무 괜찮게 나와가지고 이제 뭐 이제 밸런스나 이제 그런 부수적인 문제는 이제 까서 이제 운영하는 걸 좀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하건데 이제 모바일이라서 이제 BM이 얼마나 잘 나오느냐, 그리고 성장을 어떤 식으로 시키느냐, 이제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게임이 좀 지속성이 있어야 되거든. PC 로아를 하던 사람 기준은 그냥 지금까지 영상 딱 봤을 때 PC에서 해주세요 했던 게 지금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아, 근데 쌍검요주는 도대체 왜 여기에 먼저 집어넣을 생각을 했지? 아니 존내 진짜 개섭섭하네. 야, 요즈 소드마스터의 요즈 쌍검을 였다. 그래야 모바일을 하니까? 아니야, 지금 PC도 하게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야.
우리도 살려. 우리도 새 출발이야 지금. 우리가 PC로 하던 사람들은 약간 좀 걱정되는 게 그거 아니야? 얘네 사업부가 일을 더럽게 못하니까 뭐 또 이상한 거 갖다 쳐팔까봐 나 그게 좀 무섭네요. 업데이트가 초반에 짱짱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발탄 하나 보여줬지만 본가에 있는 레이드는 일단 확보가 된 거잖아, 리소스가. 근데 그거 외적으로도 지금 오리지널을 하나 보여주고, 아 자동은 반수동인 것 같아. 약간 마비노기 모바일 느낌의 수동 자동이 좀 섞인 느낌이긴 해요. 왜냐면 모바일 게임이 너무 막 PC처럼 physically 들어가 버리면 사람들 힘들어서 다 때려쳐니까.
아무래도 저희가 원작에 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원작과 관련된 또 질문들을 또 많이 주셨어요. 질문자로 베아트리스의 목소리에 여민정 성우님을 모셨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익숙한 목소리로 한번 만나보실까요?
로스트아크와 스토리라인이 같나요? 다르다면 어떤 포인트가 다른지, 같다면 왜 모바일로 새로 오픈을 하게 되었는지.
같은 부분과 다른 부분이 공존한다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플레이 방식이나 감정선이 달라지기도 하고 또 원작과 다른 길을 가는 경험도 하실 수 있고요.
로스트아크의 레이드 특성상 한 판당 플레이가 길고 기믹이 많다 보니 세밀한 조작이 필요한 편인 반면
야 이거 로아온이냐 이거? <laughs>
컨텐츠 테마에 따라 플레이 타임의 차이가 있는데요. 카오스 브레이크라고 저희가 앞에서 안내드렸던 저희의 신규 컨텐츠 같은 경우에 한 판에 3분에서 5분 정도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컨텐츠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궁금해하시는 군단장 레이드 발탄의 경우도 8분에서 15분 정도의 플레이 타임을 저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이라는 플랫폼의 특성상 과금에 대한 유도가 따라올 수밖에 없을 텐데.
드디어
네, 사실 BM 관련 답변이 저희도 가장 조심스럽고 어렵습니다. 아직 저희가 CBT 전 단계라서 막 성장체계나 순환구조 이쪽에 좀 변경사항들이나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상태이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BM에 대해서는 명확하게는 정리 이전의 단계입니다. 뭐 원론적인 관점이지만 저희의 생각을 좀 간단하게 먼저 말씀을 드린다면 MMORPG에서는 좀 많은 사람이 함께 할수록 좀 즐거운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가능한 많은 모험가분들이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방향이 무엇인지를 놓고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본가 로아에서 약간 좀 문제로 제기됐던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 레이드 들어갈 때 꼭 고정 인원이 아니라 두세 명으로도 들어갈 수 있냐, 이거 옛날에 가디언 터블에서 해달라는 이야기였는데, 향후 계획 뭐 이제 오픈 계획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지금 안 나와서 조금 답답한 감이 있는데, 일단 클베 일정이라도 대략적으로 좀 알려줘서 고맙고, 총평을 내려보면 지스타 때 봤던 게임보다는 훨씬 낫다. 훨씬. 게임 플레이함에 있어서의 감수성은 좀 잘 챙긴 것 같긴 해요. 이거 오픈하면은 아마 나는 기존 캐릭 안 하고 귀멸사나 소마 둘 중에 하나 할 듯?
저는 일단은 이제 제 방송에 대해서 말을 하면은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확실히 하는 게 맞는 듯요. 이건 전에도 말했지만 이 게임은 오픈하기 전에 카톡방이랑 뭐 좀 파놓을 테니까 뭐 거기서 같이 저랑 같이 즐기실 분들은 저랑 같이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아 M이 본가냐고요? 로아가 본가예요. 10월이면 딱 적당하기도 해. 카제로스가 한 8월에 나온다고 치면 9월 말쯤은 끝났겠지. 설마 10월까지 잡고 있겠냐. 그래서 딱 그냥 본가에 9월에 카제로스 레이드 깨고 10월에 딱 클베 들어가면 될 듯?